네? 곧 제 생일인데요. 제가 판도라에서 꼭 갖고 싶은 목걸이가 있어가지고 남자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판도라에 가고 있어요. 이거는 customize 목걸이에요. 그래서 꼭 갖고 싶었어요.
Do you want to handwrite or are you going to put font and a picture?
I wanna do hand dry.
You want to handwrite that?
Yeah.
Oh, my handwriting's not that good though.
<laughs>
We won't judge you. It's all good.
I want one side drawing and the other side letter.
Okay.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모난 모양도 있고 하트 모양도 있고 동그라미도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그림이랑 글씨를 써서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직접 쓰는 handwriting도 되고 아니면 그냥 폰트로도 넣을 수 있어요. 스트레스 받고 있는 남자친구. Against all odds, together forever.
I know.
It is. Oh, I think it's good.
I think that size is a good.
Yeah.
Yeah.
I wouldn't go any longer.
I wanna get these silver locks next time.
The lock
We can do that.
Yeah.
is quite heavy though. If you're going to wear it on a neck, I'll pull out one so you can feel it.
Ah, really?
They're
Are they are for bracelets?
you can. Some people put them on a necklace, but I just think they're a bit heavy.
Ah. But it's so cute. Look at this key.
The key actually unlocks the lock.
Ah, really?
Oh, wow.
Yeah, if you put it in there and turn it, it will unlock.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있는데. 오!
That's cool. That's very cool.
예.
Yeah. Yeah, we can get it.
Beautiful.
Thank you.
It's nice.
명예조씨들이 항상 제 lip 물어보는데 제 lip은 투페이스드입니다. 근데 한국에는 아마 매장이 없을 거예요. 저는 투페이스드 lip을 많이 써요.
You just gotta got you. Do you want food or drinks?
I'm kinda bit hungry. Maybe like chips or something? But not too much because we are gonna have dinner.
We can get a Mighty Margarita pizza or a burger and chips.
아! 이렇게 많은 상품이 있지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how many points?
500.
저희는 500포인트밖에 없습니다. This is the coin bank.
Yeah, it's very cool.
It's so cute. Do you think they have sound as well? Like the 뚜렁뚱 뚜렁뚱 when you put the coins?
No.
만두 슬라임? 이걸로 할게요.
Okay, I still have 20 left. It's for 20 or one Mentos is $10.
Oh,
10.
So two Mentos, please. <laughs> Open.
oh.
오!
Oh, it's really soft.
Yeah! <laughs>
It's like slime.
Yes. 짠. 예, looks good. 아니, 혹시 여기서 일하시나요? Do you work here?
Yes.
<laughs>
And now I have stuff on my
Thank you.
And could I just get a double scoop cup of vanilla bean and chocolate?
아니, 뭘 거의 이삿짐인데요? <laughs> 이사 가세요, 선생님?
지금 굉장히 무거워요.
<laughs> 아니, 이 박스 뭔데?
굉장히 굉장히 무거워요.
이 박스 뭔데?
제가 그래서 저희 집 앞
아니, 어쩐지 와달라고 한 게 이삿짐 같이 들어달라고 한 거였구나.
이 city에서 만날 수가 없어요. 이 짐을 가지고.
생일 선물로 피크닉을 받았어요.
어제부터 준비했어요.
응.
준비하면서 나 혼자 아 역시 브리즈번 최수종 막 이러면서.
<laughs>
좋지 않아? 날씨도 좋.
어, 좋아. 아니, 저한테 비밀 선물이 있대요. 비밀 선물이 있어서 꼭 자기 집으로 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인이 집까지 지금 왔거든요? 근데 이게 내가 안 오면은 안 되는 선물이었네.
너 이걸 들고 어딜 갈 수 없어.
어. 근데 다행히 제인의 집 앞에 큰 공원이 있습니다.
제가 제 남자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첫 개시를 조선수 생일로 했네요.
피크닉 박스. 저랑 <laughs>
아, 놀라지 마세요, 선생님.
네.
짠.
어머.
짜잔.
<laughs> 진짜 이분 어디 출장 뷔페 나가세요?
아, 이건 하나는 산 거, 하나는 산 거. 콘 샐러드.
아니, 냉장고를 하나를 통째로 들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소스 뭐야?
소스.
개 귀엽다.
얼음도 싸왔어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나 과일 사놓은 거 가지고 올걸.
아, 과일도 있긴 해요.
아, 네?
과일도 있긴 해요. 과일도 있긴 해요. 과일도 있긴 해요.
아, 근데 이거 너무 특별한 생일 선물이야.
그치.
이런 생일 선물 처음 받아봐.
그치.
이거 뭔지 설명해 주세요.
뭐 egg mayo 샐러드, 아 샌드위치, 그다음에 저거 뭐야 스팸 egg musubi, 그다음에 김치볶음밥을 해서 계란을 말고 그냥 참치 주먹밥, 그다음에 콘 샐러드, 그다음에 떡갈비 만두 wings and 그 연어.
응? 무스비, 김치볶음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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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어 초밥. 와우.
와.
미쳤죠? <laughs> 아, 안에가 아이스박스구나.
이렇게 이렇게 열 수 있어. 안에 아이스박스. 어.
와, 좋다.
이거 그 닦기도 편해.
왜요? <laughs> 아니, 이 말이 너무 감동적이었어. 뭐라 했냐면,
응.
호주에 와서 가장 큰 선물 중 하나는 바로 우리 선아 씨와의 우정. 맛있다.
생일 뭐 했어?
어? 생일날?
생일, 응.
아, 짜증나. 비 와가지고 이틀 얘가
어. 아니 잠깐만, 인스타에서 너무 행복한 척 해놓고.
아니 이틀 금토 비 왔잖아.
응.
금요일날 웨덴와일드 가고 토요일날 투움바 플라워 페스티벌을 가기로 했었어.
음, 응, 응. 맞아, 맞아. 응, 응, 응.
근데 금요일도 비가 오고 토요일도 비가 와가지고 별 두 개 다 못 갔어.
응,
그래서 플라워 페스티벌은 이번 주에 가기로 했고, 그리고 웨덴와일드는 한 다다음 주쯤에나 갈듯.
응,
그래서 급하게 그러면은 뮤지컬이라도 보자. 그래서 뮤지컬 그 위키드를 보려고 예매를 들어갔는데 표가 3개 남았는데 여기 저기 완전 완전 띄엄띄엄띄엄 이렇게 3개 남은 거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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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한 자리, 한 자리? 응, 응, 응.
그래가지고 또 위키드도 못 봤지.
어, 생각보다 인기 많네.
매진이더라. 그니까.
응.
여러분, 이 새끼 우리 음식 노리고 어슬렁거리고 있어요. 내가 눈치 못 챌 줄 알고? 꺼져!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거 지금 우리 주변을 지금 빙빙 돌고 있어.
탐색 중이야, 탐색 중.
이것이.
아니,
제 이름이 쓰레기새거든요? 제 별명이?
좀 전에 진짜 쓰레기를 먹고 있어요.
아, 그럼 안 좋아. 너 건강해. 건강에 안 좋아. 쓰레기는 먹지 마렴. 저희는 이번 주에 제인이 남자친구 생일이 있어가지고 제인이가 남자친구 생일 선물을 사러 왔습니다. 근데 <laughs> 제인이가 지금 스스로 딜레마를 겪고 있어요. 제인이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것과 제인이가 사주고 싶은 것이 너무 갭이 커가지고 <laughs> 지금 자기 스타일대로 사줄 것이냐 아니면 남자친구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사줄 것이냐, 지금 그걸 지금 머릿속에서 싸우고 있어요.
아, 맞아요. 아, 원하는 거야. 이럴 때라도 사줘야지.
지금 제인이가 남자친구 생일 파티 준비하는 파티용품을 사러 왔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가격이 좀 황당해요. 이 파란 색깔 생일 축하 토퍼가 10불? 이거 알리에서 500원도 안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풍선은 요즘에는 한국에서도 근데 숫자 풍선 하나에 너무 비싼데?
이거 하나에 13불이야. 크긴 하다. 이거 특히나.
응.
내가 이런 거를 3불, 2, 3불에 샀거든?
응. 어디서?
테무에서?
그러니까 이거 알리에서 미리미리 사놔야 돼, 이런 거. 맨날 이런 거 다 시간 돼가지고 사러 여기로 나오잖아? 너무 비싸.
생일에 그거야?
어어어.
너무 위험할 것 같아.
나 어저께 그 레스토랑에서 생일 파티 하는데 이거 꽂아주던데?
숫자로 가겠어.
불꽃.
오케이. 아, 나이 공개됐네?
<laughs> 13살이에요.
아, 13살이야.
<laughs> 호주는 생일, 아니 카드? 이 카드 써주는 게 진짜 중요해가지고 이렇게 꼭 카드가 종류별로 이렇게 있어요.
카드 종류 진짜 많아.
오, 100살.
100살.
저건 얼마나 팔릴까? 저 카드는. <laughs> 열어봐. 와우. <laughs> 여기가 생일 파티인데? 대단. 근데 여기 편지는 어디다 써? 얼마야?
20불.
<gasps> 여러분, 저 생일 카드가 2만 원이거든요? 근데 제인이는 어디서 골랐냐면 700원 코너. <laughs> 75센트.
아니, 가격으로 사랑을 채.
아니 근데 솔직히 야, 생일 카드에 저렇게 비싸게 돈 쓰는 거 돈 아까워. 그 돈으로 차라리 선물 받는 게 나아.
근데 저기 근데 심지어 카드 쓸 자리도 없어.
어. Thank you. It's so pretty. 웬디가 생일날 어디 가고 싶냐 해서 나 딱히 <laughs> 생각 없는데 이랬더니 웬디가 찾아가지고 완전 멋있는 데로 예약을 해줬어요. 심지어 여기 DJ 부스도 있어요. 짠! 에피타이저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깔라마리예요. 오징어 튀김. Can you understand our video?
Yeah.
How much? 100%?
100%.
Really? 저희는 치킨, 스테이크, 양고기, 그리고 새우를 시켰습니다. 맛있겠죠? 어두워져서 이 조명을 갖다 줬어요. 저희의 두 번째 술이 나왔습니다. 이건 망고, 이건 수박이에요.
망고.
짠! 네, 탕수육이랑 짜장면이랑 먹으러 왔어요. 그리고 제가 누굴 만났냐면 원래 저희 구독자였는데 제가 크로스핏 한 영상을 올렸었어요, 옛날에. 근데 제 크로스핏 영상을 보고 크로스핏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크로스핏을 등록을 하러 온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영상에 제가 다니는 크로스핏이 어딘지 안 올렸거든요.
안 알려줬어.
그래서 그냥 자기 집 주변에 있는 크로스핏을 등록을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제가 다니는 곳이었던 거예요.
맞아요.
저희 크로스핏 장에 그 동양인이 없었어요. 새로운 동양인이 온 거예요, 우리 크로스핏 하는 곳에. 그래가지고 아, 동양인이 왔나 보다. 근데 계속 나를 운동하는데 흘끔흘끔 쳐다보는 거야. 갑자기 운동 끝나고더니 갑자기 저한테 누나 이러는 거여서 이 사람 뭐야? 이랬는데 누나 저 구독자예요. 그 영상 보고 크로스핏 등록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알고 왔어요? 이렇게 하니까 아, 뭘 몰랐는데 등록했는데 자기 보고 저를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서로 서로 깜짝 놀란 거예요. 저희 크로스핏 하는 곳에 한국인이 저랑 둘밖에 없었어가지고 그래서 구독자였는데 어떻게 해서 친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계속 친하게 지내다가 지금까지 2년이 돼가지고 2년이 돼가지고 같이 잘 지내고 있는데 이분은 간호사예요.
2년.
근데 이분이랑 저희가 곧 콘텐츠를 찍을 거거든요. 인터뷰 콘텐츠. 그래서 그것도 좀 기대를 해주세요. 요즘 브리즈번에서 유행하는 떡에 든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습니다. 잉? 갑자기 먹기 싫어졌어.
나도 먹기 싫었어.
저희는 이걸 보고 기분이 나빠져서 안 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저 먹으면 우리 선조가 뭐라고 생각하겠어. 저거를. 안 되지.
제가 먹고 싶은 만큼 막 담으라 했어요.
담아요.
예.
자.
이거 좀만 됐다. 초콜릿이랑 쿠키앤크림이랑 그리고 말차 받았어요.
아니 진짜 너무 너무 못생기게 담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니까
<laughs> 이게 뭐냐고.
너무 급하게 먹으려고 해가지고.
예쁘게 좀 담아야죠. 이게 뭐예요? 내 거랑 너무 비교되잖아.
Because, baby, he weighs the same amount as you do.
산책 갔다 왔더니 이제 수영까지 하고 싶다고 하는 그녀. They're going to. There's no water.
Yeah, well, there's no water handsome.
He isn't you know. Oh.
Doesn't matter. Oh, she's sleeping.
Bestseller gift set. Ah, lip balm.
Yeah.
And this.
Yes.
It's like bath bomb.
So you put but in the shower. So you put it so the water, when the water goes on it, it
Ah. Yeah.
It steams up.
smells nice.
Ah.
Oh.
Put it up on the shelf so that it'll get like a fine spray of water, and then it will steam up and smell nice.
Yeah. Ah.
오! Logitech vertical mouse.
Very good.
Yeah. But my wrist really sore.
That looks very comfortable.
I want to put everything.
Oh my god, look at this, Mum.
It's crazy that you don't love olive.
I think it's crazy that you guys love olives.
That's it? Okay.
All right, bang those ones in on the top.
I'm gonna have to get another Canadian, sorry. I'll come back for the new.
Energy. It's the dopamine triggering our drive to explore and boost creativity. Your mind explodes in possibility.
Apparently someone's giving crypto advice. Lucky Josh. Can you see any of them?
It's like circus tent, you know?
We have our champions.
Rainbow Red.
Yeah.
Prices aren't too bad. Everything's like 10, 15 bucks.
Ah.
Oh, see, one just went straight in there. He just clocked off.
Where?
He's on this side. Yeah. I'm pretty sure we just got him because he just flew straight in.
The bird almost hit your head.
Well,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I tried to be chill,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Well, I